반갑습니다. 통합과학 강사 정우정입니다. 성공적으로 장악하는 통합과학 1학기 내용이요, 완강이 된 형태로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1, 2월 동안에 수능, 내신 대비까지 해서 우리가 완강이 된 형태인데, 지금 캐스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3월을 맞이하기 전에, 개학이 되기 전에 한 열흘 정도가 남았는데요. 통합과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얼만큼 준비를 하셨는지 본인을 점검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1학기 개념이 모두 끝났습니다. 수능 대비 형태로 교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부분까지 이렇게까지는 풀어낼 수 있어야 돼 라는 걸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내신 대비 이어질 거고요. 자, 마찬가지 수능 대비입니다. 물론 내신 대비 형태도 되겠죠. 2학기 내용까지 해서 1년 커리가 이렇게 짜여져 있고요. 남아있는 1학기 내용에 대해서 1차 고사 그리고 2차 고사 1, 2단원 시험 범위가 될 겁니다. 그리고 자, 1학기 내용 중에서 3단원이 시험 범위에 해당이 될 것 같은데 시험지 형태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자, 여기는 이번엔 논술이라든지 혹은 주관식의 형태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대비할 수 있도록 빈칸 형태로 해서 여러분들이 논술형 그리고 서술 형태까지 대비할 수 있도록 시험 대비 교재를 좀 철저하게 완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같이 빈칸을 채우면서 개념을 같이 숙지하면서 많은 양의 문제를 풀어볼 거고요. 전문항 해설을 들으시면서 속도까지 올리는 형태로 모두 PDF 형태로 업로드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시험 대비에 많은 도움이 될 거다라고 선생님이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문제는요. 현장에서 수업을 해본 결과, 자, 여러분들 자, 한번 본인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생물 파트와 지구과학 파트는요, 별로 어려움을 호소하는 학생들이 없으셨습니다. 정말 많은 양을 암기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반복적으로 좀 설명을 드렸더니 맞아, 틀려, 문제를 좀 빠르게 풀어내는 것도 별 무리 없이 잘 따라와 주셨는데요. 물리 파트에서 그리고 화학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물화생지가 구분 없이 통합이 되어 있다라고는 하지만 기계적인 결합인 거고요. 자, 정확하게 물화생지가 구분이 되어 있는 형태는 맞습니다. 자, 나는 물리화학 파트가 어떤지를 본인을 한번 점검해 주시고요. 자, 물리 파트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은요, 첫 번째 가장 큰 문제가 이거였습니다. 운동량이라고 얘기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충격량이라고 얘기하는 거에서 기호와 단위가 너무너무 헷갈려요. 어려워요 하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시험이 임박해 왔을 때, 시험 대비를 하고 있을 때 그 부분을 공부하시면 늦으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다 정리가 된 상태에서 3월을 학기를 맞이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운동량이라는 거 대신에 모멘텀을 쓰지 않고요, P라고 쓰거든요. 제가 지금 운동량이라고 쓴 겁니다. 운동량이라고 쓴 겁니다. 자, P는 MV입니다.
이때 속도의 방향과 동일하다. 아, 질량에다가 속도의 곱을 나타낸 거구나. 질량의 단위가 킬로그램이야. 속도의 단위가 미터 per sec야. 기호와 단위를 아직까지 혼란스러워하고 계시면 안 됩니다. P는 MV다. 운동량은 질량의 속도를 곱한 값이다. 거기에 대한 단위를 정확하게 맞춰줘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본인 점검해 주시고요. 물체가 충돌을 했을 때 충격의 정도를 나타내는 물리량, 충격량, impulse I는요. 포스 힘입니다. 충격력, 힘의 방향과 동일한 벡터 값이고요. 그리고 시간을 곱하셔야 됩니다. 기호를 나타낸 겁니다. 아, 충격량은 충격력에다가 그 힘을 받은 시간을 곱해줘야 되는 거구나. 힘의 단위는 뉴턴을 쓰는 거고요. 그리고 시간의 단위는 sec를 써야 돼. 기호와 단위에 대해서 내가 헷갈려 하고 있는지 그 개념이 있는지는 당연히 좀 매끄럽게 숙지를 한 상태에서 3월을 맞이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화학 파트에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대부분이요. 아, 주기율표가 암기가 되어 있지 않으시더라고요. 주기율표를 암기하고 가셔야 돼요. 시험이 임박해 왔을 때 수헬리베 붕탈지 그때 주기율표를 외우고 계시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늦습니다. 주기율표를 외우셔야 됩니다. 이때 원자 번호를 1번부터 20번까지 쭉 외우시는 게 아니라 주기율표를요, 머릿속으로 떠올릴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3주기 16족 원소가 누구야? 황입니다. 원자 번호는 16번입니다. 라는 게 되셔야 되고요. 원자 번호 12번이 누구야? 라고 했을 때 마그네슘입니다. 3주기 2족 원소입니다. 라는 게 바로바로 튀어나오는 형태가 되셔야 됩니다. 자, 혹시나 수소야, 마그네슘이야, 칼슘이야 라는 것까지도 본인이 잘 알고 계시는지 최종 점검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자, 주기율표가 머릿속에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금속과 비금속으로 분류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금속결합 물질이야, 이온결합 물질이야, 공유결합 물질이야. 화학결합, 그 화학결합에 관련된 그 물질의 특성까지 점검이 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현장에서요. 자, 보시면 1족 원소야. 최외각 전자가 한 개야. 원자가 전자가 한 개야. 자, 칼륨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족 원소야. 원자가 전자의 개수가 최외각 전자가 6개야. 산소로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무한대로 떨어져 있으면 서로의 영향력이 없죠? 가까이 만나면요, 전자의 완전한 이동이 금속에서 비금속으로 일어나게 되죠. 나 전자를 잃었어. 내가 그 전자를 얻었어. 자, 반드시 내가 잃은 전자를 얻었기 때문에 이온결합 물질은요, 이온 결정은요, 염은요, 자, 반드시 플러스도 마이너스도 아닌 전기적으로 중성이 돼야 되죠. 몇 대면?
2대 1의 개수비로 결합이 돼야 돼. K2O로 화학식을 마무리를 할 수 있으셔야 되는데 이 부분이 안 되는 분들이요, 정말 정말 많으셨습니다. 내가 그 학생에 해당이 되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자, 뿐만 아니라 여기까지만 하시면 안 됩니다. 단 원자 이온에만 되시면 안 되고요. 자, 원자 단 이온, 다원자 이온, 레디칼 이온이라고 얘기하죠. 암모늄 이온 알려드릴 겁니다. 황산이온, SO4 2-다라는 걸 알려드리면서 황산 암모늄의 화학식을 쓰세요 라고 현장에서 제공을 했을 때 정확하게 정말 10분 중에 한 분 정도만 정확하게 적어내시고요. 나머지 분들은요, 아, 이걸 적어내시지를 못하시더라고요. 인강을 보면서 혹시 캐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 내가 이 부분이 되어 있는지 시험이 임박해 왔을 때 이 부분을 공부를 하시면 안 되죠. 조금 더 집중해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시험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요, 정말 1등급, 1등을 하기 위해선 이 부분까지는 다 숙지를 한 상태에서 입학을 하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양이온을 먼저 써주시는 겁니다. NH4 플러스입니다. SO4 2 마이너스입니다. 자, 반드시 전기적으로 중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 2대 1의 개수비여야 돼. 다원자 이온, 원자단 이온, 레디칼 이온에선 필요할 때 괄호를 칠 수 있어야 돼 라는 부분까지 점검을 하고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본인 잘 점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물리화학 파트에서 기본적인 이런 부분이 안 되다 보니까 아, H가 누구지? P가 뭐지? 킬로그램은 뭐지? 미터 per sec는 뭐지? 기호와 단위가 헷갈려 하시면 안 되고요. 이 원소 기호에 대해서 누군지 그리고 몇 쪽인지 주기율표상의 위치가 뭔지 원자번호, 양성자 수가 뭔지는 기본적인 개념은 숙지를 하고 가셔야 1등급을 받아낼 수 있다. 아무리 5등급제지만 여러분들 철저히 준비는 좀 하고 가셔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시험 대비 교재가요, 곧 업로드가 될 겁니다. 논서술 형태까지 여러분들 모든 시험에 있어서 지필평가뿐만 아니라 다 대비가 될 수 있는 형태로 업로드를 시켜드릴 거고요. 시험지 형태입니다. 각각 25문항으로 해서 3회차씩 1차 고사 3회차 그리고 2차 고사 3회차로 25문항씩 제공해 드릴 거고요. 전문항 해설을 통해서 속도까지 끌어올리시면서 그리고 물리화학 파트 여러분들 좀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좀 더 많이 신경 써서 제공해 드릴 테니까 철저하게 시험 대비하셔서 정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장기 레이스가 진행이 될 거고요. 이러한 통합과학은 여러분들 고2 그리고 고3 수능 과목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정말 탄탄한 내신 대비가 수능의 초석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같이 잘 열심히 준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